백 일 챌린지 육십삼 번째, 다른 사람의 필요를 포착하자. 만약 성공의 비결이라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타인의 관점을 잘 포착하여 자기 자신의 입장에서 사물을 볼 줄 아는 재능, 바로 그것이다. 에이제이 스탠리. 좋은 아이디어를 찾고자 한다면 사람들이 무엇을 불만을 가지는지를 잘 관찰하세요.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것이 무엇인지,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지 잘 살펴보세요. 그리고 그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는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생각해 보세요. 그들의 필요 속에 성공을 위한 아이디어와 세상에 당신의 가치를 드러낼 길이 숨어 있습니다. 나는 사람들의 필요를 포착할 줄 안다. 나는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생산한다.